사월 삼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전문 의약품인 덱사메타손이 함유된 한약을 불법으로 판매한 한의사가 덜미를 잡혔습니다. 덱사메타손은 스테로이드 제제인데요. 의사의 진단과 처방 없이 복용할 경우 쿠싱 증후군이나 소화성 궤양, 위장관 출혈 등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적발된 삼십 대 한의사 김모 씨는 서울 압구정역 인근의 통풍치료 전문을 표방하는 한의원을 열고 최근 삼 년 동안 동풍산이라고 이름 붙인 한약을 환자들에게 판매했는데요. 조사해보니 동풍산 한 포당 덱사메타손이 최대 영 점 육 밀리그램 함유돼 있었습니다. 김 씨는 환자들에게 동풍산을 하루 두 번씩 복용하라고 했는데요. 이럴 경우 정상적인 덱사메타손 복용량의 이 점 사 배를 먹게 되는 셈입니다. 김 씨는 현재 약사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덱사메타손은 급성 통풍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질환, 내분비 장애 등 다양한 질환에 사용되는데요. 반드시 의사 처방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입니다. 의원급 의료기관의 비급여 진료비용 표본조사가 본격적으로 실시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전국 삼천여 개의 의원을 대상으로 제증명 수수료와 도수치료와 같은 비급여 의료행위 등 총 삼백사십 개 항목의 실제 가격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비급여 진료비용 조사는 지난 이천십칠 년 처음 실시됐는데요. 당시엔 서울과 경기 소재 의원급 천 곳을 대상으로 쉰네 개 항목에 걸쳐 진행이 됐습니다. 이번 이 차 조사에서는 대상이 삼천 곳으로 크게 늘어났고 조사 항목도 여섯 배나 증가했습니다. 심평원 관계자는 의원급 의료기관은 자료 제출이 의무가 아닌 만큼 대한의사협회 협조를 얻어 사업을 진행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의사협회장이 한의원에서 혈액검사를 하겠다고 발언해서 논란을 빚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게 과연 가능한 것일까요? 메디게이트 뉴스에 따르면 보건복지부는 지금까지 수차례에 걸친 유권 해석과 민원 회신을 통해 한의원에서 혈액검사를 하는 행위 자체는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혈액검사를 통해 혈액의 점도, 이열 등 한방의학적 해석은 가능하지만 서양의학적 이론에 따른 해석은 불가능하다고 분명히 못 박았습니다. 또 한방에서 현미경으로 혈구나 혈액의 구조 등을 의학적, 의학적 이론에 의해 검사하는 것도 면허된 의료행위를 벗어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복지부는 과거 이 같은 해석에서 바뀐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도 한의사 단체가 혈액검사를 하겠다고 나선 것은 복지부의 유권 해석을 왜곡해 해석하는 것이라는 게 의료계 지적입니다.
상급 종합병원 수가 현재 마흔두 곳에서 최소 쉰 곳으로 대폭 늘어날 전망입니다. 메디컬타임스 단독 보도에 따르면 보건복지부가 연구를 의뢰한 이천이십일 년도 상급종합병원 지정 기준 개선 방안에 현재 마흔두 곳이 상급종합병원 지정수를 쉰여 개로 확대하는 방안이 담겼습니다. 진료권 역시 현행 열세 개에서 스무 개로 확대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환자 이송시간 두 시간을 기준으로 한 것인데요. 현재 경남권에 포함된 부산광역시와 울산광역시, 경상남도 등이 세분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복지부는 연구 용역 결과를 토대로 올해 하반기에 제사 기 상급종합병원 지정 기준을 확정할 계획인데요. 이렇게 상급종합병원 지정수가 늘어날 경우 지정받기를 원하는 종합병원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는 반면 지역 중소병원들은 의료 양극화 심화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 진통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과로로 쓰러지는 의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한중환자의학회는 의사의 번아웃 실태조사에 나섰는데요. 이는 신촌세브란스 병원 중환자 전담의 송주환 교수가 과로로 쓰러져 수개월째 의식불명인 상태에 빠졌고 그 이후에도 중환자 전담의들의 비보가 이어지고 있는 것에 따른 후속 조치로 보입니다. 중환자 전담의사 업무 과부하는 수차례 문제가 제기되면서 일부 개선이 됐지만 해외 중환자실 의료 인력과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한 수준인데요. 중환자의학회는 복지부와 중환자실 의료 인력에 따른 등급화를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중환자실도 환자군에 따라 등급별 수가를 구별, 구별해서 수가를 차등 적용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데 이번 번아웃 실태조사가 정부를 설득하는 근거 자료가 될 전망입니다. 중환자의학회 홍상범 대외협력이사는 메디컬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전공의법처럼 중환자실 의사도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전했는데요. 대정부에도 심각성을 알려 제도 변화를 이끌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